어마무시한 로제 떡볶이.
로제 떡볶이가 아니라 파스타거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음.
저희는 이 차전을 하러 왔습니다.
이 일부러 파스타 하나만 먹었어요. 그래서
카페인 수혈하고 빵 수혈하고
이제 연수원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코 쉐딩은 보시면은 여기, 여기 코 중간 요쪽은 건드리면 안 돼요. 여기는 여기 <laughs> 눈썹 뼈부터 이렇게 쳐야 돼요. 끝만 이렇게 살짝 살짝 채워줘야 돼요. 살짝 살짝. 그러면은 중안부가 짧아 보이는 코 쉐딩을 할 수 있답니다.
저도 쉐딩해주세요.
너가 해.
싸가지.
예, 이쪽 네 분도 선수인데 예, 어, 예, 누구를 선택하세요? 아, 이쪽에 자, 김서인 선수. 자, 자리에 앉아주시고. 자, 바로 갑니다. 우리 팀에게 일 등에게는 팔십 점에 자, 엄청난 점수가 갑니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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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되셨죠? 준비, 시작! 끝! 예. 이 아까 보셨죠? 이분 되게 힘이 생각보다 순간에 힘이 세요. 예.
김다현 화이팅!
자, 갑니다. 자, 빨리 가야 돼요. 자, 갑니다. 준비!
화이팅!
잡아주시고. 자, 준비. 시작! 끝! 예! 자, 이쪽에 통과 이쪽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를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미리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그 방금 소개받은 김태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발표 뭐 강연 아니에요. 우리 코스 사업이 뭔지, 이 사업이 언제 출발했고 왜 하고 있는 건지 여기에 대한 거를 어, 좀 설명해 드리고자 제가 이 자리에 섰고요. 어, 그 설명을 바탕으로 어, 좀 더 어, 서포터즈 활동을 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양질의 교육 콘텐츠를 공유해서 그들의 대학에 가르치는 대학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 사업에 코윅 아카데미라는 팝업 캠퍼스죠.
기억하시죠? 네. 일 등, 이 등에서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이제 미션 이에 한번 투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다른 양상입니다. 자, 총 백사십구. 네, 혹시 여러분이 기대 네, 그런 이야기를 들려줄 거고요. 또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린, 전해주고 싶은 어떤 노하우에 대해서도 많이 이야기해 줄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선배 서포터즈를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신산업 컨소시엄의 김재우 선배 서포터즈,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에너지 신산업 선대 서포터즈로 선발된 한양대학교 전기공학과 김재호라고 합니다. 어, 사진들은 작년 오월 한양대 봄축제에 개설한 에너지 신산업 혁신융합대학 홍보 부스입니다. 단 다섯 시간 동안 열었음에도 무려 이백 명 이상이 방문할 정도로 그 인기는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차세대 통신 아닙니다. 네, 여기 안경 쓴 남학생 빨랐습니다. 아, 여학생이네요. 죄송해요. 여학생. 네. 바이오헬스 아닙니다. 두 번째는 오늘 발표할 코위크 아카데미 현장 홍보 계획 세우기였습니다. 네, 미션 수행 방법 한번 말씀드릴 텐데요. 어, 직접 넘기면서 발표해도 되고 또 무대 위 스크린에 떠있는 그 잘 이미지 자료를 넘기면서 발표하셔 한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인 경우에도 발표하는 모든 학생들이 같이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평가 방법을 한번.
밤새 온 거야? 밤새 온 거야?
코 위크했어?
너 코 괜찮아? 아, 너무 아파. 코 위크하지? 아, 나 코 위크했어. 걔 명문대 다닌대.
코이크 계명대에서 열린대.
와, 코스모스 이쁘다.
코스 뭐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항공드론 팀 플스의 코위크 아카데미 현장 홍보계획 발표를 맡게 된 전북대학교 이 기 항공드론 혁신융합사업단 서포터즈 유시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또 비록 공대생으로 이루어진 팀인 만큼 저희가 디자인적 점수도 낮고 약간 부족한 면이 있을 수 있지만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에너지 신산업 서포터즈 어, 이삼학번 신준호라고 합니다.
삼 일 동안 피비그라운드 참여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삼 일 동안 많은 사람들 만났는데 다 같이 미션도 준비하고 이제 다시 발표도 준비하면서 협동심도 늘리고 이제 나중에 발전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에너지 신산업 화이팅!